오빠 나 좀 도와줘.
스컹크. 이거 해.
우와. 오빠 짜잔!
짠! 드디어 다 만들었어요.
다 만들어요. 이제 다른 걸로 좀 만들어 볼게요.
오! 뭐가 빠졌어. 이제 다른 거를 소리도 나요. 오, 일단 다른.
오빠 그러다가 부셔지겠다.
이제 저는 이 아빠 다 만들었어.
전 다 아직 안 만들었어.
자동차.
우와. 무슨 자동차야?
그냥 지프차.
마약 컵케이크 완성.
케이크야?
짠, 자동차예요.
아,
와, 잘 만들었다.
자동차.
케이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솔 왕자.
다인 공주예요. 오늘은 맥포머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빠뜨를 뜯어볼까요? 야! 저거 이렇게 볼까요? 와!
이건 또 뭐야?
나도 그거 맥포머스에도 그거 보러 있는데.
이거 설명서.
설명서.
앉으세요.
이거 뭐예요?
스티커예요?
이건 또 뭐야? 이거 뭐야?
이거?
몰라.
자, 이제 다 빼서 보여주세요.
이건 어디에다가 놔요? 이건 뭐야?
아니나 이게 뭐니?
뭐가 있는지 설명 좀 해줄래?
이거는 붙는 네모예요. 이거
네모가 아니야.
스티커, 받침, 설명서.
이거 여기에다가 넣는 거야?
이거 진짜 넣을 수 있어? 줘봐.
나도.
넣을 수 있구나.
응, 봐봐.
이건 바퀴.
야, 이렇게 넣는 게 아니야. 봐봐. 떨어졌어. 미안해요. 잠깐만요.
이건 세모. 이거는 다이아몬드. 이거는 다이아몬드.
다이아몬드?
이거는 짠. 이건데. 이거는
이건 봐봐.
세모.
미안해.
별 모양.
이거 봐봐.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이렇게
지금 만들까요? 안 만들까요?
만들 거야. 너
아빠 지금 만들어?
만들어 보세요.
잠깐만요. 이거 다시 안 뜯어봐. 이건 어떻게 해요?
거기 설명서 보세요. 다솔이가 좀 봐주세요.
아, 진짜 또 떨어져요.
나는 풍차를 만들어야지.
뭐야? 나도 설명서 보여줘요.
나 풍차 만들 거야.
여기 있다. 근데
설명서 좀 잠깐 봐주세요.
근데
설명서 보면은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.
이거는? 이건 어떻게?
어떻게
여기 보면은 설명서에서 나와 있어. 한번 봐봐.
응.
알았지? 그럼 풍차도 만들 수 있고 자동차도 만들 수 있고.
아, 그거 선생님이 그거 써서 그렇구나.
자, 여기 한번 봐봐.
응. 어디 해줘? 어디? 어디 있는 거야?
우와.
여기에도 그런데 로켓으로 만들 수 있어요.
나 풍차 만들 건데.
껴서 해봐.
이렇게 해가지고. 오!
이거는 총 139피스가 들어있는 맥포머스와 유사한 제품이에요. 자, 이게 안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? 이렇게 되는 게 같고, 이것도
아니야, 필요 있어. 예우스타가 필요 있어. 왜 이렇게 자꾸 뛰어지나? 좀 넘어지지 마.
자, 여기에서 네모를 하나씩 붙여. 옳지.
아니.
네모 다음에 세모,
네모.
네모 다음에
세모.
응.
옳지. 세모,
네모.
세모 다음에 네모.
네모.
네모 여기 많이 있네.
아빠 네모 좀 떼줘.
그리고 이거.
오! 오! Oh my god. 일단 붙이자. 오!
오, 뭔가 만들어지고 있는데?
오!
뭐 순서대로 돌아가고 있는데?
옳지. 다인아, 스티커를 거기다 붙이는 게 아닌 것 같은데?
응?
이거 뒤에다 붙이는 것 같은데?
네?
한번 볼까? 아직 붙이지 마봐.
응. 여기 아닌데? 맞자?
거기 아니야.
응?
뒤에다 붙이는 거야.
응?
다솔이 이거 보고 하고.
이거 어떻게 돼? 나 찢어질까봐 걱정이야.
세모. 나는 우와!
야, 붙인 거 주세요. 아빠가 떼어줄게.
햇님.
우선 더 붙여, 다솔이는.
조심해야 해. 찢어질지도 몰라.
이거 다.
안에다 붙인 거 다 줘봐. 아빠 줄게. 이제 위에다가 붙여, 여기 위에다가.
오!
다솔이는 계속 붙여봐, 거기다. 이렇게 돌려서 붙이면 편하겠지?
딱 안 맞아도 돼?
딱 안 맞아도 돼. 이야, 완성.
오빠 나 좀 도와줘.
스컹크. 이거 햄스터 그 타고 그 이렇게 운동하는 거.
오빠 나 좀 도와주라니까.
다인이도 한번 돌려볼까?
아빠 이거 혹시 햄스터가 이쪽에 타가지고 이쪽에 운동하는 거 아니야?
우와. 오빠 나 좀 도와줘.
네, 스티커. 자,
짜잔!
짠! 드디어 다 만들었어요.
다 맞아요. 이제 다른 걸로 좀 만들어 볼게요.
오! 뭐가 빠졌어. 이제 다른 거를 만들어 볼게요. 난 자동차.
아, 나도 자동차.
자, 일단 다른 거 만들자.
무서워.
자, 설명서에 자동차 한번 찾아봐.
자동차 여기 있다. 나
다인이가 이 소방차를 만들려고 해요.
소방차였어?
자, 소방차 같이 만들어 볼까?
자, 내가 만들게. 별.
별.
이거다.
1, 2, 1, 1. 이 저 찾아볼게요. 제가 이거 보여줄게요. 봐봐요.
이렇게 해야지. 아니, 이렇게. 오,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오! 이렇게 됐어요.
짜잔! 이렇게 모양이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가 있어요.
거기서 안 보여요, 다인아.
네.
저는 스포츠카 만들고 싶다.
이렇게 모양이 4개가 있어요. 그런데요. 모양이, 이것도 5개나 있네. 5개나. 시계도 있어요. 아, 물음표 하나도 있고. 5개나 있고, 요소.
아래.
물음표도 있어요.
네, 긴 네모야 이거.
이거 봐봐요. 이거 봐봐요. 이거는 대신 만들어줘요. 이거 되게 신기하다. 얘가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타서 이렇게 돌리는 거 꼭 잡는 거 아니야?
맞아.
내가 맞췄다. 딱
네모.
사람들이 앞에서 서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와 신난다 이렇게 하는 거 맞지?
야, 됐다. 아, 하나도 못 쉬고 만들고 있네.
테이블도 사서 이렇게 우와 맞아. 나도 도와줄게 오빠.
괜찮다. 나 먼저 할게. 너도. 네모.
엄마 이거 봐봐.
뭐야 이거? 이거 분명히 다 맞는데?
보자.
잠깐만요. 저 씻다고 올게요.
오, 됐다 이렇게.
아빠 나 씻다고 올게.
오, 됐다.
오줌
네모가 왜 없지?
누구 올게.
네모 여기서 빼야 돼.
오!
안녕하세요. 저 오줌 누구 올게요. 바이바이.
에,
방울토마토 바이바이.
아닌 것 같은데.
맞는 것 같아. 맞아, 맞아.
아니야.
거기다 하고 또 위에다 하는 거야. 하고 뒤에도 여기도 붙이고 네모를 붙이고 그 다음에 세모를 붙이면은 로켓포인가 보다. 이거 로켓트를 실은 자동차인가 보다.
아니야.
어?
아, 진짜.
<laughs> 야, 아빠가 할 수도 있지.
오!
아!
오, 자동으로 만들어졌어.
안녕하세요. 방송토마토 먹을게요.
됐어. 살렸어.
안녕하세요. 방울토마토 먹을게요. 안녕하세요.
지금 토마토 들고 왔어?
방울토마토 먹을게요. 아!
아까 다 핑크색이었네.
맛있다. 토마토가 제일 맛있어.
다 만들었다!
완성!
풍차 재료를 뺐는데 다 만들었어.
여기 보여주세요.
이거는 어떡해?
짠.
굴러가?
이거.
물거 다는?
오.
뒤에 좀 삐뚤어졌는데?
이거는?
오.
아빠 이거는 왜 안 붙여?
응? 거기에 여기 모자라가지고 여기다 썼어.
우리가 뗐. 오, 삑 소리도 나요. 오, 일단 다른.
오빠 그러다가 부셔지겠다.
이제 저는 이 스포츠카를
저 또 토마토 먹고 올게요.
만들 거가 아니라 다른 걸 만들 거예요.
계속해서 토마토 먹고 올게요.
딴 거 만들어보자. 딴 거.
나중에 가서
그래.
로보트.
찍을 거예요.
로봇은 너무 어려워. 네모를 다 떼야 이거.
응, 다 떼어서.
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이거 다 부실까? 그냥 격파로.
격파로 보시지는 말고. 아니야, 요거. 공.
오, 지금 가져왔어요.
아, 공은 아니, 공 말고 나는 어? 이거 우리 없는데.
다 있어, 거기 있는 거.
물음표가 뭘 만들까? 우리 아기 펭귄 만들 건데 지금 왕바퀴를 이제 이거 부시고 만들 거예요.
이거도 보자.
나 부시고. 야, 이제 스포츠카 만들. 나 스포츠카 만들고 있어. 오, 오,
왜 이렇게 친구들이 많아요?
짠, 짠.
이거 왜 이렇게 안 빼지냐?
어때요?
아빠 주세요.
와,
다솔이는 뭐 만들 거야?
나 아무거나.
피자 만들고 있어 지금.
아, 다인이는 피자 만들고 있어?
아니요. 난 피자 안 만들어.
그건 뭐 만데?
나 보면 알아, 나중에.
아.
보면 알아?
아니. 똑같은 거야 안 돼.
얍.
아니야, 저기야.
아빠, 내가 이거 뭔지 알려줄까?
음.
버풍이지! 버핑!
땡.
버핑.
머핑의 받침.
아, 머핀!
머핑의 받침.
나도 머핀 만들래.
나 머핑 받침 만들고 있는데 받침.
다인이 만든 피자 좀 보여줄래?
난 피자 아니고 머핀이야.
나는 받침. 짜잔. 여러분, 머핑의 받침입니다. 이제 머핑을 만들어 보죠. 이거 네모.
이거 안 하고?
우리가 먹는 머핀?
응. 머핀.
머핀. 진짜. 이거구나.
모양 있는데 뽑아풀.
뭐 했어?
네모다.
왠지 전혀 이것도 한 것 같아요.
네모, 세모,
여기.
네모,
오빠 이거 했어? 여기 아닌데? 이렇게 이건 잘 붙였지?
세모, 세모,
같이 만들게.
네모,
어떻게 하지?
세모,
봐요.
네모. 이제 끝이네.
이렇게 할까?
이제 마지막 세모 하고 다음에 이걸 다음 뭐 이걸 이렇게 이걸 그러고
내 머핀 만들고 있어요, 아빠.
나는 머핀? 난 지금 머핀을
나 머핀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야 돼. 이렇게 안 부시지.
야, 이렇게. 언제 다 만들지 이걸? 이제 마지막. 야, 아빠 다 만들었어.
전 다 아직 안 만들었어.
자동차.
우와. 무슨 자동차야?
그냥 지프차. 이거 와치카에서
어이구.
뭐지?
<laughs> 엄청 약하네? <laughs>
엄청 약하지. 내가 들게.
아니야, 좀 앞으로 밀어줘.
이것 봐봐요. 컵케이크 완성.
케이크야?
짠, 자동차예요.
와, 잘 만들었다.
케이크.
오늘은 맥포
오늘은 맥포마드, 내가 주인공이야. 맥포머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오늘은 진짜 재밌었대요. 네, 여러분 안녕.
구독해주세요. 안녕.
구독해주세요. 냠냠냠. 냠냠냠. 여기에다가 다 차고차고 정리할 거예요.
야, 차곡차곡 정리할 거예요. 야, 우리 먼저
우유 먼저 부실까?
나는 먼저 네모를.
부셔? 싫어. 난 정리해서 볼 거야. 난 예쁘게 정리해. 아우.
정리하기도 엄청 편하다, 그지? 이제 가지고 놀고 나서는 여기다가 다 이렇게 넣어놓는 거 알았지? 딱, 옳지.
자, 다 됐어요.
어떨까요?
끝!
와!
이제
네.